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부었어?
오, 진짜 부었다. 너 얼마나 잤냐?
포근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포근이 아니라 푸근인데요?
곰도, 곰돌이 푸인가요?
우와, 눈이, 없, 눈이 없어졌어.
혹시 라텍스인가요?
아, 심어예요. 네, 네, 좋습니다.
내가 딜 하나 해도 돼?
무슨 딜?
내일 우리 호 생일이잖아. 내가 아침 싹 근사하게 준비할게. 나 빼줘.
싫어.
싫어. 싫어. 어딜?
싫어? 아, 자, 자, 싫어? 알았어.
나 처음에 생일이라고 하니까 우리 윤호는 빼주자 나 이럴 줄
알량구준 방법으로 어딜 지금.
싫어.
알았어.
나는 제일 그렇게까지 생일 챙겨주고 싶다면 어. 조개 캐와서 조개 넣어가지고 미역국 끓여줬으면 좋겠어.
그래, 그렇게 해야지. 아니 무슨 피씨방에 롤이 안 깔려있냐?
부정적인 단어 원아웃이요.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 혼잣말도 안 돼요?
저는 윤호 씨, 윤호 씨가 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같이 가고 싶고, 같이 가기 싫은 사람 민기가 귀신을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요.
하면 저는 윤호 씨랑 가고 싶고요. 같이 안 가도 되는 멤버는 우영 씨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제 육 년 동안 같이 붙어 있으니까.
같이 가고 싶은 멤버는 종호고요. 든든하게 잘 지켜줄 것 같아서 종... 우영이지 않을까. 저를 두고 갈 것 같아요.
네. 바로 버리고 가겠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항목인 롤링페이퍼. 저희가 또 잠깐 쉬는 시간에 이걸 또 작성을 했잖아요.
맞죠?
그러면 또 카메라 한번 보여드려볼까요?
짠.
짠. 중이 형 항상 앞에서 솔선수범해서 좋은 모습.
아니, 이거라고 안 하시죠.
아, 카메라에 발, 보여주세요. 발표 X 안 보이시나요?
네, 이 롤링 네.
발표 X.
고생이 많아.
자,
앞으로도 잘.
자, 이 롤링페이퍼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꿈 이루자 형.
롤링페이퍼도 마찬가지로 D 아이콘에서 더 자세하게 화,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망했다, 틀렸다.
여덟 시간 화이팅!
본 사람.
어, 어디? 이 절, 이 절.
후, 탁 들어가야 되는데. 후, 착.
정말 귀엽네. 귀여운 실수.
감독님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콩깍지예요.
그러면 다음 거 해요. 김요한. 이거 약간
씨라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야, 그냥 김요한님이 나이가 몇이라고 너 반말을 하냐?
아니, 나이가 몇이든 가네.
산이 마이너스 일 점.
아, 아, 아.
어? 어, 야, 뭐, 뭐 떨어져.
뭐, 물 떨어졌는데?
뭐 떨어져? 아니, 지금, 지금 누가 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김홍준 쏘지 말라고.
아, 나도 물총 쏠까?
정윤호의
정윤호, 어, 윤호 씨 파트가 인기 많네.
짱구의
아, 지금
짱구 아니에요?
바운 씨 얘기하고 있잖아요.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 근데 이번 앨범이에요.
아니, 아, 짱구
아, 맞아요. 맞아요.
앨범이잖아.
죄송해요. 저,
짱구 아니죠. 짱구.
전 장고의 윤호의 나는야 고독한 총잡이 빵야 빵야 빵야.
빵야.
아, 빵. 아, 빵야 빵야로 가실 건가요?
빵야 빵야 빵야로 가시죠. 예.
좋아요.
말씀 이렇게 하셨으니까.
그래요?
빵야로 가시겠습니다. 자, 해주세요.
오, 육, 칠, 팔,
나는야 고독한 총잡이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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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네, 아, 좋습니다.
받아주세요 좀.
어떻게 받아요 이거를?
좀 받아줘봐요.
아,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팀 좋지 않은 게 일곱 명이 도와주자고 하는 건데.
어떻게 빵야 우와, 진짜 멋있다.
아니, 맞는데.
빵야 빵야를 어떻게 춤을 췄지?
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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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두.
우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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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부서졌는데? 안 보여.
아, 진짜?
야, 여기.
어, 야,
젓가락, 젓가락 있대, 젓가락 있대, 테이블에.
저, 저 입이 없어, 나. 있어, 나 있어. 야, 근데 너 손 깨끗해?
응, 아까 숟가락.
근데 진짜 떨 것 같은 애가 안 떨고 안 떨 것 같은 애가 떤다.
저는 개인 참고로 다리 떨어서 키가 컸습니다.
아, 그럼 우영이 진짜 다리를 안 떨었구나.
와, 청양고추 진짜 청양고추.
야, 어차피 바운시 나오고 나오니까 내가 바운시 불러줄게. 할게요. five, six, slow it down, make it bouncy. 지금부터 플라이, 좀 다른 스파이시, 청양고추 바이브.
오! 저 어때?
아, 표정 봐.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그 한 입은 먹어야 돼요.
게임은 게임은 해야지.
안 매운데 약간 그 안 익은 것 같은데?
아, 매운데?
아이스크림 줄까?
먹어볼래?
안 매워. 안 매운데 약간 안 익은 맛 나.
근데 맛있어.
안 익은 맛 나.
이게 K 칠리 페퍼스다.
아, 이거 이거 좀 와, 오십억? 야, 오십억이면
어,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다. 자, 일단 이미 코딱까지 갔거든, 이름이.
저 오천만 원 내고 제 이름 그대로 살겠습니다.
오. 종호는 그런 친구야.
아니, 솔직하게 다.
너와는 달라. Different 임마.
코 이름 딱지 귀여운데? 난 그래서 난 내 아들 이름 생각나는데? 성, 코, 이름 고리에서 코고리.
아들은 무슨 죄야?
딴 토끼 토끼야, 딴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폴짝 폴짝 뛰어도 어디를 가느냐.
귀여운데?
아, 우영, 우영 씨 어떻게 마음에 드셨어요?
네, 잘생겼어요.
오.
오늘 뭔가 산의 날이라고 자꾸 밀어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데.
아니, 약간은 사실 아침에 얼굴 좀 퉁퉁 부어있었어요. 내가 붓기가, 붓기가 빠지니까 좀 잘생겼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저 뭐야? 저 뭐야?
어.
해.
어 정확하게 세서, 밑에 댓글에 정답을 남겨주시 아 하트 수와 멤버들의 윙크 수를 곱해서 정답을 남겨주시는 분께 우리 박성환 씨의 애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세서. 맞아요. 네.
네, 샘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샘플 보여드리도록 일로 오세요. 자, 샘플.
안녕.
네, 여기까지. 더 이상은 여러분의 심신 건강을 위해.
네, 이게 샘플이고요. 샘플이고요. 네, 정답을 맞추시면
열세 번이에요.
마지막 정말 활짝 웃어야 돼요.
자, 우영이가 길을 가다 넘어졌을 때.
활짝. 하나, 하나, 둘, 셋.
저의 별명은요.
보여줘야지.
명창 하리보이고요.
아 그럼 우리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에프피. 취미는 이제 게임, 축구, 당구 네. 이렇게 적었고요. 한 줄 소개는 아 그래요?
두 개만 하기로 했어요 원래. 네.
두 개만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아 네.
네.
행복하자.
다음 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예, 예, 예.
좋습니다. 각자 자기 소개를 한 명씩 하면서 자기가 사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 왜냐면 지금 여기는 에이티즈 사 주년 파티예요. 참고로 사십사 년에서 오셨다며요. 이천사십사 년에 에이티즈 없어요?
망했다.
마, 마, 아이.
말을.
밟아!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제일 잘생긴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역시.
네? 저 잘생겼어요.
저도 잘생긴 거예요.
잘생겼어요.
맞아요, 다 잘생겼어요.
이 요점이 뭐였어요?
네, 아유, 하면 손 들어달래요.
쫑뽀는 쫑뽀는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쫑뽀? 뽀예요?
어, 쫑뽀 뽀뽀.
그거의 의미도 있고요.
어,
영원하자.
아, 뽀에.
아, 쫑뽀에고.
보니까 종호는 맨날 우영이 뽀뽀하면 옆에서 때리고 막 그러던데.
제가 직접적인 스킨십을 잘 못해요.
저희가요? 종호 씨세요?
아,
아니, 종호 씨는 노래를 잘하지 그렇게 성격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종호가요. 직접적인 스킨십은 못하지만 그거를 잘 표현을.
아,
그러면 쫑뽀님은 종호의 어디가 그렇게 좋아요?
일단 종호 같은 경우에는요.
종호가 아 근데 아니면 아니야. 야 내가 이렇게 쭉 보고서 두 명이 너무 튀어 지금. <laughs> 예쁘다 근데 밀지 뭐냐.
나 오늘 좀 킹 받는 컨셉이거든.
예뻐. 저러고 입수시켜 주시면 안 돼요 저대로?
다음 문제 낼게요. 들어주세요. 남주. 산 이거 이거 산이가 빨랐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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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기로 했다.
스펠링이 뭐예요? 스펠링이 뭐예요?
깨구리 컷. 더블유 아이 엔.
자, 그걸 모를까? 오케이.
준비한 단합
대회에 대해서 만족도 평가.
그냥 평소에나 잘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많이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친구가 어떻게 느끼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되게 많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멋있는 친구구나.
뭐야 쟤?
사랑합니다.